네가 무슨 말 하는진 알겠는데 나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아. 너는 많은 사람들이 너를 기억해야 된다는 이상한 강박이 있는 것 같아. 아니, 화가 나. 내가 너를 특별하게 생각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 이렇게. 이걸론 부족해? 너는 너가 특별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너를 기억해야 하고 많은 사람들이 너를 사랑해줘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 근데 있잖아. 이게 우리가 가진 전부야. 너는 나를 가졌고 너희 부모님을 가졌고 함께 잘 살고 있잖아. 네가 이걸론 부족해 라고 말을 해도 이거 결코 작은 것들이 아니라니까? 왜냐면 내가 너를 기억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잖아.